독감 항바이러스제 치료 담보 또한 가입금액 20만원 기준 보험료가 4,832원으로 20년 동안 낸다고 했을 때 100만원이 넘는 금액을 내게 되는데요. 독감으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면 실비에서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이렇듯 보장금액 대비 보험료가 비싼 특약들은 구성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태아보험 전문 채널 태아베베 박가경입니다. 보험 가입을 하고 매달 비싸게 보험료를 납입했는데 막상 필요해서 보장을 받으려고 하면 지급 조건에 해당되지 않아 보장을 못 받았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생각만 해도 너무 억울하죠. 모든 예비 엄마 아빠분들이 우리 아가보험은 이렇게 억울한 일 당할 일 없도록 꼼꼼히 살펴보고 가입을 하시고 싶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보장 범위가 좁고 지급받기가 까다로운 특약이나 보험료가 터무니없이 비싼 불필요 특약들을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고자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혹시라도 받아보신 설계안에 제가 알려드린 보장이 구성되어 있는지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고 구성된 게 있다면 삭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태아보험 불필요 특약 완벽 정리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불필요 특약을 판단할 때는 이 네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첫 번째, 상위 특약이 이미 구성되어 있는 것. 두 번째, 실비로 대체가 가능하고 경제적 리스크가 적은 것. 세 번째, 보장금액에 비해 보험료가 터무니없이 비싼 것. 네 번째, 보장 범위가 좁아 지급받기 까다로운 것. 이렇게 네 가지만 기억해서 특약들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먼저 상위 특약이 이미 구성되어 있을 경우 하위 특약은 빼시는 게 좋은데요. 상위 특약, 하위 특약, 그게 뭐야? 생각 드셨죠? 이해하기 쉽게 상해 입원 일당 특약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상해 입원 일당 특약은 골절이나 화상 등 다쳐서 입원하게 되는 경우 종합병원이든 일반 병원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장 넓은 범위의 특약이 상위 특약이고요. 이 외 세분화된 자잘한 특약을 하위 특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보장 범위가 넓은 상위 특약이 있는데 골절 입원 일당, 화상 입원 일당, 종합병원, 중환자실과 같이 세분화되어 보장 범위가 좁은 하위 특약들은 굳이 구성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두 번째로는 실비로 대체가 가능한 특약들인데요. 대표적으로 응급실 내원 진료비 담보, 아토피 진단 담보 등이 있습니다. 응급실 내원 진료비는 응급 환자로 응급실에 가게 되면 응급일 경우에만 보장받는 특약인데요. 보장금액 5만원 기준 보험료는 1,565원으로 비싼 편이라 가성비 면에서도 떨어지고 응급실에 가게 되면 실비에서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아토피 진단 담보도 마찬가지로 10만원 보장을 받는데 월 보험료는 422원으로 저렴한 편이 아니고 아토피로 치료를 받을 경우 실비에서 보장되는데요. 보장 금액이 각각 5만원, 10만원인데 5만원, 10만원 받지 않는다고 해서 당장 살아가는데 지장이 있을 정도로 경제적 리스크가 크지 않잖아요. 이렇게 실비에서 보장받을 수 있고 경제적 리스크가 적은 특약들은 제외하시면 좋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보장 금액에 비해 보험료가 비싼 특약들입니다. 수족구 진단담보, 독감 항바이러스제 치료 담보 등이 있고요. 먼저 수족구 진단담보는 1년에 한 번 30만원 지급되는데 월 보험료는 2,139원으로 암 진단비나 입원일당보다도 보험료가 높습니다. 수족구로 인해 치료를 받을 경우 실비에서도 보장이 되고요. 수족구 발병이 아무리 높다 하더라도 걸리는 아이들보다 안 걸리는 아이들이 많겠죠. 독감 항바이러스제 치료 담보 또한 가입금액 20만원 기준 보험료가 4,832원으로 20년 동안 낸다고 했을 때 100만원이 넘는 금액을 내게 되는데요. 독감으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면 실비에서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이렇듯 보장금액 대비 보험료가 비싼 특약들은 구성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요. 마지막 네 번째, 보장 범위가 좁아 지급받기가 까다로운 특약들입니다. 부정교합, 깁스치료, 시력치료 담보 등이 있는데요. 먼저 부정교합은 단순 치열 교정은 보장이 안 되고 돌출입이나 주걱턱으로 치과 의사의 진단이 있을 경우에만 보장되는데 보장 개시일이 6세부터라 6세 이전 진단받게 되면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즉 6살 이후에 돌출입이나 주걱턱으로 병원에서 정확히 진단을 받아야만 보장이 되는 특약이고요. 깁스치료는 부목이나 반깁스는 보장이 안 되고 통깁스를 해야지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요즘 통깁스를 대신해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오픈캐스트는 보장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시력치료 특약은 마이너스 6.25 디옵터 이상의 고도근시 또는 플러스 4.25 디옵터 이상의 고도원시를 진단받았을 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디옵터란 렌즈의 굴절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어느 정도인지 감은 안 오시죠? 제 지인 중에 안경사가 계시는데 물어보니 마이너스 6.25 디옵터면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하시더라고요. 보통 가정집에서 TV도 안 보이는 수준이라고 하는데 그 정도로 나빠져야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 난시는 또 보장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굳이 구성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장 범위가 좁고 지급받기가 까다로운 특약들은 구성에서 제외해 주셔야 보험료 낭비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불필요 특약을 구분하는 방법 4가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예시로 알려드린 특약들 외에도 특약이 300개가 넘기 때문에 태아보험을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다 체크하기가 너무 어렵고 복잡하실 거예요. 바로 다음 영상에서 태아보험 정답 설계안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설계안 영상까지 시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태아보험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거나 설계안을 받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나 태아베베 1대1 오픈카톡 통해서 연락 주시면 보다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